대한민국은 지금 위기입니다. 끝없는 사회 갈등으로 온 사회에 분노와 갈등만이 가득합니다.
극도로 편파적인 내용으로 매우 당황스러웠다는.
삼 대 적폐 세력의 끝없는 준동은 대한민국을 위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오염시키는 전교조의 세뇌교육과 연봉 일억을 받으면서도 매년 지속되는 강성 귀족노조의 폭력 파업, 대한민국을 적화하고자 하는 종북 세력의 끝없는 준동 앞에 대한민국은 지금 위기입니다.
지금은 야권 주도로 민중혁명 일어났습니다. 무정부 상태입니다. 야당이 주장하는 대로 교체할 정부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오월 구일에 신정부를 수립하는 일입니다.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 보수 우파들이 이 나라를 건국하고 산업화를 이루고 와이에스를 통해서 민주화까지 이룬 우리 보수 우파의 나라입니다.
이토록 대한민국은 위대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다시 이겨야 할 때가 언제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들이 이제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이 땅에 보수 우파들이 뭉쳐서 이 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오월 구일은 단순한 대통령 선거가 아니라 이 나라 체제를 선택하는 전쟁입니다.
홍준표를 찍어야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당당한 서민 대통령. 기호 이 번 홍준표.